자, 여러분, 이번엔 273 로벅스 애매한 로벅스인 게임을 할 겁니다. 뭔 게임인지는 아직 하나도 몰라요. neon knights. 뭔가 약간 좀 오타, 아니, 설명을 읽어보자면 벽은 당신의 이름을 말한다. 벽이 내 이름을 말하는 게 말이 되나. 뭐 <laughs> 진짜 모르겠어, 무슨 내용이 게임인지. 이거 273 로벅스 지금 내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는데 딱 이 좋아요 수를 보니까 아, 바로 그냥 내야지. 와, 이걸 순식간에 사버리다니. 그리고 전체 연령가 게임이에요. 비디오를 먼저 볼까? 네온 나이츠, 이게 로블록스야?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거 컨텐츠 추천에서 로블록스인지 잘 모르겠다고도 했거든? 네온 나이츠를, 오, 뭔가 로딩이 깐지나? 이 게임은 요, 네, 오, 개지려. 인트로 이렇게 지르는 게임은 처음은 아니지만 거의 처음 봤어. 새 게임, 서포트 어카운트. 야, 황지웅이라는 사람이 이 게임에 도움을 줬대요. New game. 근데 왜 273 로벅스냐? 274 로벅스도 아니고. 그들은 뭘 하나요? 뭐야. 아, 일단 내 캐릭터를 꾸미는 거야. 이게 로블록스야? Damn. 오, 남캐 여캐를 할 수 있는데 전 남자이기 때문에 여캐를 하겠습니다. 대가리. 이거 좀 뒤로 못 돌려보나요? 이걸로 합시다. 아니다, 이걸로 합시다. 머리 색깔은 그냥 이렇게 귀걸이를 뺄 수도 있고 빼자. 아, 눈깔, 와, 이런 거 이입하려면 돈 내야 돼? 뭐야. 야, 527. 왜 다 27이냐 근데? 그냥 웃는 입으로 가자. 527 내고 캐릭터 꾸미기 싫다. 이미 273 냈는데. 자, 옷을 또 고를 수가 있어요. 새거지 같은 옷을 돈 내라고 하네. 아, 대충 아무거나 해. 그 뭐, go, embark. Embark가 뭔데? Paranoid. 뭐야, 이름이 검열당했대. 난 로블록스에 이 게임이 있는 게 더 신기한데? 지금 166명이나 하고 있거든? 근데 게임 패스는 없는데 아까 500 몇십 로벅스 내라고 한 건 뭐냐? 오, 페로야. 자꾸 벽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벽이 뭔데? 코토 Transit. 지금 지하철에 있는 거야? 야, 퀄리티 미쳤다. 이런 게임 처음 봐. 다이아몬드 도시로 가는 중이군. 할아버지 말 걸지 마세요, 귀찮으니까. 아, 말 겁나 많네. 나 만약 한국 갔는데 지하철에서 어떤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 건다? 폰으로 대가 왔습니다. 와, 진짜 말이 안 나온다. 클릭 발차기? 발차기 겁나 어색하게 하네. 시프트로 달리기? 뭐 누구 좁혀봅시다. 맘 같아서는 할아버지를 패고 싶긴 한데 뭐야. 야이 개새끼. 뭘 어떻게 하라고?
뭐? 아, 못 들었어. 말 다시 해. 뭐 여기로 갈게요. 저기 목표가 보이네. 왔습니다. 뭐야? 부수는 게 아니라 여는 거구나. 오, 나 레벨 1이야. 스페이스로 대시할 수 있고요. 이렇게 관찰할 수 있어. 경고가 있습니다. 몬스터 드디어 나왔다. 야이 캐. 어우, 뭐야? 아니, 어떻게. 오케이, 잡았어. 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. 아, 이거 클릭하는 방향으로 좁히는 거네. 아하, 계약하네 이 새끼. 아, 너구나. 이름이 코코로라고 하네요. 코코로? 나 무기 받았다. 야, 고맙다. 야, 어딜로 가? 여기? 아. 총 계약해요. 개패게. 뭐 어쨌든 나 패버리게. 아, 튜토리얼 언제 끝나? 서두르래. 발차기 하면서 가면 더 빠른데요? 얘네 무시하고 하면 안 돼? 아, 죽여야 되네. 내가 죽여야 돼? 두 명 저렇게 놀고 있는데? 그래, 난 항상 따까리지. 가자. 오! 너무 쉬운데? 개패고 무빙. 언제 죽습니까? 아! 반응속도 개스. 잡았어. 너무 잘하네. 보스를 죽였습니다. 구해줘서 고맙다는 것 같은데 대충? 아, 나 영어 못해요. 아유, 영어로 말하지 마세요. 근데 이 로블록스에 만들 실력으로 스팀 게임 하나 만드는 게 인생에 도움되지 않을까. 근데 만약 이 게임을 진지하게 한다? 273 로벅스 낼 가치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해보세요. 아, 이렇게 플레이 해가지고 하나 들어가서 하는 거네. 나 좋은 총 근데 언제 왔냐? 아니, 이 총 보세요. 와, 이 새끼 방패도 있어. 아, 총이 너무 쓰레기예요. 이것도 그냥 다른 게임들 마찬가지로 세지기까지는 좀 노잼인가봐요. 스킬 포인트가 있다는데? 잠깐만, 야, 나 때리지 마봐. 아, 아니, 야! 아, 빨리 스킬 포인트 가서 리바이브를 할 25로. 아, 무슨 상자도 깔 수 있는데? 850. 야, 이거 사. 3000. 졸라 비싼데요? 아, 오! 모코가 나한테 감사해야 합니다. 아, 별거 아니야. 850짜리 깡이다. 아예 쪼가리 나왔어. 오, 유니크. 뭐야? 레어. 그래, 레어 주세요. 미쳤어. 오케이. 일단은 여기 7% 확률로 유니크가 나오고 83% 확률로 레어. 그럼 83% 나온 거네. 왜 좋아했냐 나? 데일리 체스트 일단 공짜거든요. 이것도 가. 다이아몬드 상자.
어? 크리스마스 상자가 있는데 이거 까야지. 야, 근데 400 로벅스 순식간에 없어지고 있는 거 기분 탓이지. 빨리 최대한 많이 한 번 더 가자. 어? 나 얼마 남았어? 아, 뭐 83% 확률로 나오는 거잖아. 아, 나 이거 한 번 까면 이제 없을 것 같은데? 850 남은 거야 나? 3만 살면 얼마야? <laughs> 꺼져. 야, 안 해. 850짜리 마지막으로 깝시다. 이거 사면 돈 안 남아요. 레전더리 뜨나요? 자, 한 번 더. 어? 익스피어 한 번 더. 레전더리. 미쳤는데? 오, 좀 못생겼는데? 그래도 내가 인벤토리 봅시다. 지금 내가 이 집에서 부활했거든? 남친이 있어요 여기. 아, 얘한테 무기 사는 거야? 아, 나 너 필요 없어. 내가 뽑은 게 얼만데. 무기 어떻게 껴? 인벤토리. 이거부터 껴. 이거 레전더리 껴. 1번에다 끼고. 야, 이 쓰레기는 부셔버려. 모르고 딴 것까지 부숴버릴 뻔? 이렇게 1, 2, 3번 다 꼈습니다. 한번 싸워보자. 야, 현질 지렸다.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더 없나? 오, 이렇게 스킨을 살 수도 있네. 캐릭터인가? <laughs> 야, 왜 이렇게 비싸? 이거 3400, 또 400 로벅스 또 써야 돼? 이거 한정판들이라서 바뀌나 봐. 계속 이렇게 시간 제한이 있어. 그냥 옷들이네, 옷들. 말 걸어 옷가게 시인장. 저기요, 뭐 쇼핑하러 왔는데? 야, 인마 돈 없어. 오, 사이버펑크 느낌. 여긴 뭐야? 어? 한국어 본 거 같은데? 아머 스토어. 아, 여기가 아까 있던 데구나. 그럼 이제 나의 레전더리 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거지 뭐야 얘. Ammo. 1번 무기 들고? 아, 뭐야, 왜 이렇게 짧아? 2번 무기는? 세 발씩 나간. 3번은? 좀 스나이퍼인가 봐. 아, 나랑 같이 게임할 사람 없나요? 참가를 할 수 있어. 아무도 없네? 나 혼자 하자. 근데 이제 좀 좋은 총 생기고 하니까 재밌을 것 같아. 오, 엘리베이터. 와, 이거를 살 돈이 있는 분들은 친구들이랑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협동해서 깨는 거라서 돈이 없으면 말고요. 이것도 한번 써볼까? 이건 좋은지 모르겠어, 이거는. 그래도 레전더리가 좋다. 상점이 있어. 오, 맛있겠다. 나 돈 25원이면 아무것도 못 사. 밀크티조차도 못 사는데요? 야, 더러워서 안 먹어. The Constructor이 왔습니다. 이거 무빙 근데 은근 잘 쳐야 되네, 게임이. 오케이. 와, 집이 있어. 냉장고도 있어, 집에. 다들 이렇게 들어가기만 하기에는 좀 비싼 게임을 해봤는데, 저는 게임 진짜 마음에 듭니다. 이거 심심할 때 그냥 혼자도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또 여러분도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 한번 해보시고, 그럼 수고하세요.